오늘 11월 3일 국내 주요 핫뉴스는 경주 APEC 정상회의 관련 외교 성과와 군 정찰위성 5호기 발사 성공 등이 있습니다. 주요 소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APEC 정상회의 성과. 경주에서 열린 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가 경주선언 채택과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회의를 통해 미국과의 동맹 강화 및 중국과의 관계 복원의 기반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한중 정상회담에서 양국은 전략적 소통 강화에 합의했으며 이 대통령은 북한 변화에 미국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군 정찰위성 5호기 발사 성공. 군 정찰위성 5호기가 성공적으로 발사되어 북한 도발 징후를 더 빨리 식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는 대한민국의 안보 역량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-싱가포르 관계 격상. 한국과 싱가포르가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고 온라인 스캠 등 초국가적 범죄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. 한파특보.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서울 등 내륙 곳곳에 올가을 들어 첫 한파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영하로 내려가는 곳이 많겠습니다. 젠슨 황 엔비디아 CEO 관련 이슈. 젠슨 황 엔비디아 CEO가 한국을 방문한 이후 한국의 AI, 반도체 및 HBM 연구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